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수진 의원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양심은 선택적 양심입니까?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 문재인 대통령의 검찰 정상화법 관련 발언에 대해 양심을 운운했습니다. 과연 한동훈 후보자가 양심을 운운할 자격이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야가 합의한 검찰 정상화 입법을 국민의힘 대표가 한동훈 후보자의 의견을 들어 합의안 파기로 뒤집었습니다. 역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의 비호를 받는 소통령 왕장관 답습니다. 과연 지금 국민의힘 대표는 이준석입니까? 아니면 한동훈입니까? 국회의 입법권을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뒤흔드는 이 초헌법적 상황이 정상입니까? 국회의 합의에 대해 양심을 운운한 한동훈 후보자는 결국 현직 대통령과 국회의원 절대 다수를 비양심에 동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후보자의 양심이 향해야 할 곳은 따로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자의 양심은 자신과 가족의 농지법 위반 의혹, 불법 위장 전입, 편법 증여 의혹, 부동산 임대 관련 이해충돌 의혹을 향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채널A 사건 관련 핸드폰 비밀번호 사수가 개인 한동훈이 아닌 ‘공직자 한동훈의 직업윤리에 맞는 양심적 행위인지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한동훈 후보자는 양심마저도 선택적입니까? 한동훈 후보자는 더는 경거망동하지 말고 국회의 입법 결과를 차분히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 검찰 정상화를 충실히 이행하기 위한 방안을 고민하는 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